오늘 오전께 작업이 좀 끝났나? 오늘 이십육 일 월요일 게 많이 밀려있네.
월요일 며칠이에요?
월요일 이십팔 일.
이십팔이요? 문자 확인은 아직 안 하고.
어, 아니 문, 문자가 좀 많이 와 있어가지고 좀 확인 좀 해볼게. 잠깐. 날이 제법 풀렸지? 환기 좀 시키고 올게. 비가 왔었나 보네. 새벽에 비 왔었나 봐.
그런가 봐요.
한 월요일 오전 거는 지금 준비를 해놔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월요일 오전 거는 오늘 거랑 같이 생각해야지. 두 개. 전화들을 다 안 받네. 너무 일찍인가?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변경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고요?
전화가 너무 통화가 안 돼요.
문자를 남기시면 저희들이 한 시간마다 확인해서. 죄송하지만 전화는, 예, 전화는 암만 해도 아예 벨이 안 울리고 신호가 아예 안 와요. 저기 컴퓨터 수령하시는 날짜가 언제시죠? 삼월 이일자로 되어 있다. 잠깐만요. 눈앞에서 같이 확인하고 갔는데 전원이 안 켜질 리가 없죠. <laughs> 아, 그럼 전원이 안 켜졌던 건 아니네, 애초에.
제가 잘못 연결해가지고.
아, 이상 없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예. 여기 앞에도 붙여놨고 상담표에도 붙여놨거든. 두 시간 이상 거리에서 오신, 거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제주도는요?
제주도 두 시간, 비행기 타면 두 시간 안 걸리잖아. 제주도는 아니지, 그러면. <laughs> 홍대에서 오는데 길 막히기가 두 시간 걸리면 그건 두 시간이야.
전 미국에서 제트기 타고.
미국에서 제트기 타고 한 시간 만에 못 오거든.
콩코드는 되던데.
콩코드 타도 한 시간 만에 못 와. 이 대략 한 그래도 세 시간, 네 시간 걸려. 화성에서 오셨다고 그랬죠?
예, 예.
뭐 화성에서 오셨다잖아.
그 앨런 머스크.
화성에서 얼마 걸리는 줄 아나?
의.
육 개월 걸려, 육 개월. 근데 여기서 사서 화성 돌아가면 이제 신제품 나와버린대. 삼공칠 웃어라. 웃어요, 웃어요.
웃는다. 의.
삼공칠공으로 하고 싶다.
예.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이제 이거 찍어갖고 따로 이제 편집하고 있는 건데, K가 붙은 거하고 안 붙은 거하고 차이는 오버, 매뉴얼 오버클럭 하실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매뉴얼 오버클럭 안 해도 K가 붙은 거하고 안 붙은 거는 서로 완전히 다른 씨피유예요.
예, 예.
성능 차이가 나고, 여기서 이제 매뉴얼 오버클럭을 안 할 경우에는 육육공 보드를 쓰나 육구공 보드를 쓰나 큰 차이는 없어요.
예.
K 버전을 쓰시는 분들이 무조건 육구공 보드를 쓸 필요는 없어요.
예, 예.
내가 매뉴얼로 오버클럭 할 거면 육구공을 쓰고, 매뉴얼 오버클럭까지 따로 필요 없고, 그냥 non-K하고 K의 자체적인 성능 차이만 그냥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육육공 보드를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육일공은 완전히 점수가 떨어지고 육육공, 육구공이 있을 때는 오버클럭 안 해도 점수 차이는 없어요. 음. 어제 온 거, 요거는 애가 에이에스 가려고 빼놓은 거다. 어저께 우리 수냉, 우리 거 에이에스가 한 두 대 있는데 이거는 좀 할게. 여기 박스들 이제 쭉. 오케이 구글, 유튜브에서 구십 년대 인기 가요 틀어줘.
오케이 구글. 터보 검은 고양이 네로 틀어줘.
이 사장님 막 틀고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이 검은 고양이대로.
오케이 구글, 유튜브에서 노사연 씨 님 그림자 틀어줘. 누가 더 옛날 노래를 아는지 한번 해보자. 그래.
유튜브에서 왕방울자매 틀어줘. 유튜브에서 노란 샤스의 사나이 틀어줘.
야, 이 노래는 저작권 없겠지, 오래돼서 틀어놔도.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노래를 틀어달라고 그러지. 옛날 애국가 틀어줘.
아, 좀 있으면 삼일절 맞죠?
이거 설마 이걸로 저작권 걸진 않겠지?
근데 애국가도 저작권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뭔데요?
오케이 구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왜 그런 보드 불량이야?
저거 그냥 십팔 세 걸려있어요.
어, 잘 되지. 그래픽카드 불량 아니었지.
네.
이거 좀 의자 좀 당길자. 테이블 좀 너무 밀려 나왔어. 그리고 요거까지 이십팔 일 아침 거거든. 너 작업하고 있는 거 빼고 다섯 개가 끝나야 이제 안전 타임이 되는 거야. 사십 분 상담 잠깐만 기다리세요. 일정 좀 확인하고. 새거 하나 떠더라, 떠더.
새 거가 앞에 거.
아니 아니 저거 저거 많이 왔잖아. 무슨 랜카드. 아유 뭐 일하는데 필요한 건데 뜯어야지. 라고 했는데 야 어, 무슨 랜카드 싼 거 그거 어디 갔냐? 뜯지 마. 상담하기 전에 하나 물어볼게. 밖에도 봤겠지만
어, 저 좀 멀리서 왔어요.
어디서 오셨나요?
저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에서요? 컴퓨터 때문에 온 거예요? 아니면 다른 일 때문에 들러서 온 건가요? 그러니까 컴퓨터 때문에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 건 아닌데.
컴퓨터 때문에.
음, 말했, 이제 밖에도 써놨지만 토요일 같은 경우는 멀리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부산에도 서면에 가면은 집합상가가 있지 않나? 지금 아침에 올라왔다 저녁에 내려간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삼공칠공은 현재 두 가지가 있어요. 삼십, 여기 삼공칠공 울트라 가격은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뭐, 그 다음에 삼공칠공 넵튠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수냉, 수냉으로 된 거. 저거 말고 다른 브랜드 다른 제품이 필요하면 이제 대기로 들어가야 돼요. 월요일 날 또 그때그때 재고 보고. 칠공공 케이 프로 오십육만 원에 잡은 건 좀 칠공공 케이인데 트리니티를 했잖아. 트리니티 물론 좋은 쿨러야. 어, 좋은 쿨러 잘 되는데 우리가 이제 많이 봐서 칠공공 논케이까지는 트리니티를 어떻게 보면 넣거든. 근데 칠공공 케이, 구공공 케이에다가 트리니티를 넣는 건 약간은 좀 버거울 수도 있어요. 가격마다 입장은 다를 수 있어요. 분명히 항상 그거는 이야기하는 건데 내가 정답이라는 건 아니야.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어요. 예. 칠공공 케이부터 최소 이렇게 쌍날 팬들 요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조금 더 넣으면은 아니면은 조금 더 가면은 이제 구공공 케이는 그냥 수능을 넣는데 칠공공 케이는 요런 <clears throat> 매뉴얼 오버클럭 할 건가 안 할 건가?
어, 안 할 것 같습니다.
이거 누가 짰나? 견적을?
제가 직접 사.
잔소리 조금만 할게.
네.
자, 요 보드 좋은 보드야. 우리 이거 많이 써. 우리가 이거 한 번에 받을 때 막 마흔 개씩 받거든. 우리 지금 현재 상황에서 최고 많이 나가는 보드야. 근데 이제 그거를 떠나서 지금 육육공에서 이제 오버클럭을 안 할 거지만 육육공을 쓰잖아. 얘 같은 경우는 보통 육공공 정도까지 쓰거든. 다시 말하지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얘는 한 육공공 정도까지 쓰고 지금 자네는 K인데 오버클럭을 안 할 거잖아. 그러면 보통은 그 정도 되면 우리가 요 박격포라든가 육육공 터프, 그래도 K잖아. 전원부 발열이 조금 있을 거고 방열판이 조금은 더 좋은 거를 써야 돼. 그래서 가격 차이가 육만 원 정도 나긴 하는데 다시 말하지만 좋은 보드야. 좋은 보드지만 이거는 조금 그래.
네.
그 자네 지금 쿨러도 그렇고 약간 조금 혼자 짠 거 조금 이상한 것 같아. 그래서 요거는 박격포나 터프로 바꿀게.
네.
어디 있나 아스트로가? 그러니까 지금 두 개 있잖아.
네.
하나를 지금 써야 돼.
네.
그럼 몇 개 남노?
한 개가 남습니다.
아이씨, 엘리트 엘리트. 아주, 아주 고급 인력이야 우리들이 다. 그지?
그죠?
아, 거기
아스트로 칠백오십이, 오, 아스트로 칠백오십 여기도 있네. 그럼 다섯 개인데 하나 쓰면 몇 개 남노?
네 개 남았죠.
이야, 엘리트야, 엘리트. <laughs> 머리 좋지? 우리 직원들. 요거를 쓰면 왜 안 되냐면은 우리가 쌍날펜을 쓰잖아. 램을 튜닝 램을 쓰잖아. 혹시 내 영상에서 봤나?
네.
튜닝 램 때문에 날개가 올라가. 그럼 폭에서 뚜껑이 안 닫혀. 튜닝 램을 쓰게 되면은 케이스 두께가 백육십오 이상짜리를 써야 되거든. K로 했잖아. 백육십이잖아. 걸려. 뚜껑이 안 닫혀. 백육십오 이상짜리로 체크해 줄 거니까 백육십오 이상에서 골라오도록.
빨간 부작용이 그런 게.
저 L로 해줘요.
어, 예. 놀아줘 노래 중에 빨간 날이 생각난다고?
네, 그 휴일 관련된 노래.
지금 대통령 선거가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그런 이야기 적극적으로 하지 말아주길 바란다. 난 우리 채널이 정치적인 발언에 휩싸이는 거 정말 싫거든.
전 휴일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 빨간색에서 어떤 거를 연...
일주일 동안 색깔, 앞으로 일주일 동안 색깔 이야기는 회색, 검정색, 흰색만 이야기하도록. 옷도 당분간 선거 끝날 때까지 좋아 좋아. 빨간색, 노란색 옷은 입지 말도록.
저 이거 해서 이거 가져가 이게
파란색 안 돼. 알았지? 무채색 옷만 입도록. 색깔 있는 거 쓰지 마라.
<laughs> 빨간색 쓰시고.
그냥 보드만 해서 갖다 줘 바로.
잠깐만. <laughs> 빨간색 펜 쓰면 안 돼. 아씨, 어중중한데. 잠깐만 있어봐. 일주일 동안 빨간색을 쓰지 않겠다.
그 파란색 쓰시면 유,
노란색.
노란색 사 번.
아, 노란색도 있나? 머리 아프네.
보라색. 보라색 있잖아. 보라색은 방탄을 의미합니다.
아, 아, 그것도 안 돼, 그럼.
아, 난 좋은데.
그러면 우리 공주님들 색깔을 쓰자. 공주님들.
어? 지금 뭐라 하셨습니까?
공주님들.
지금 색깔에 성차별을 두시는 겁니까?
아씨, 진짜. 아, 왜 이렇게 까다로워, 거. 좋아, 그럼 검색, 검색 괜찮지? 이 검색 맞지, 이거?
금색이요? 지금 황금 만능주의를.
응. 괜찮아. 황금 맞는 제일 좋아. 야, 금, 근데 검색은 잘 안 보이네. 색깔 하나 마음대로 쓰지를 못하겠냐? 이 색깔 쓰면 저라고, 저 색깔 쓰면 뭐라 하고. 참, 그지? 아니, 뭐, 이제 길에서 어린 애들 봐도 남학생, 여학생 이런 말도 못하게 하고, 남학생 보고 남학생 해도 뭐라 하고, 여학생 보고 여학생이라 해도 뭐라 하고, 뭐라 해야 돼.
남학생한테 여학생이라고 하면 되죠.
말 한마디 한마디 참 힘든 세상에 살고 있다. 여기, 야, 부산 총각거 몇 시까지 되겠냐?
세 시.
세 시 좀 넘었어요.
아까 그 화성 거가 세 시로 잡았는데.
세 시 반.
부산에서 사온 거야?
아니, 여기 비행기에 반출이 안 돼가지고.
부산에서 사와야지. 아, 비행기 타고 왔어?
네, 올 때는 비행기 타고.
비행기 값이 얼만데?
그럼 두 시간 이상 아니야?
아, 삼만 원밖에 안 하는데.
아, 삼만 원이야? 아, 그래? 비행기가 삼만 원이야? 약간 부산에 놀러 갈 때도 비행기 타고 가면 되겠네.
한 시간 반.
부산까지 또 한참 들어가야 되잖아. 지하철 다니나, 김해공항에? 아, 그래?
네, 그 부산 경전철 모르십니까?
그 경전철이라고
아.
어? 부산 무시하신다.
사장님 그거 부산까지 부산역까지 가는데 한 정거장 아,
미안하다, 나는 옛날에 공항에 내리면 리무진만 타고 들어가서 잘 모르겠네.
아 역시
아니, 그럼 공항에 타서 지하철 타고 시내 가냐?
혁명이다!
이거 긴 거 있잖아, 긴 거. 바퀴 여섯 개 달린 거, 긴 거. 음, 냉장고에 넣어놓도록 할게. 이거 가져가. 응. 아, 진짜 나 비행기 타고 부산에 놀러 갈 생각은 못 해봤다. 앞으로 진짜 비행기 타고 가야 되겠다. 비행기를, 비행기를 스물여덟 살인가에 처음 타봤어.
사장님 진짜 촌...
뭐, 그래, 촌, 촌놈이었거든.
스물다섯 살에 처음 탄 거.
어. 다섯 살에 처음 탔다고?
열다섯, 열다섯.
와우, 씨, 너 되게 좀 살았다, 야. 열다섯 살에 처음 탔나?
아니, 초등학교 육 학년이야.
야, 너 왜 아무 말도 안 해? 너 몇 살에 탔어, 비행기?
비행기
열 살에 탔다고?
이야.
계약서 혹시 갖고 오셨나요?
저기 제 부탁을 받아가지고요.
전화번호 뒷자리 어떻게 될까요?
그때 같이 왔었는데 대, 대리로 올 때 계약서 갖고 오신다고
음. 너 왜 상관없습니다. 어, 예, 작업은 돼 있고 지금 작업대가 좀 꽉 차갖고 지금 바로는 안 되고요. 어, 열한 시 반은 돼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뺄 수가 없어요. 하던 작업 한 십오 분 있으면 끝나니까. 어, 예, 그럼 주세요.
사인해 주신다 그래서.
옛날 책이네? 이거 부도났던 출판사 거구나.
네, 저희 아 예.
예.
<laughs> 클라우드 펀딩으로 구하기 힘들다고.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뭐 레어템이.
<laughs> 레어템입니다. 예.
레어템이. 야, 작가 사망하면 더 비싸지는 거 아니야?
아. <laughs>
<laughs> 어.
이제 엔에프티로 이제 만드시면. <laughs>
<laughs> 음. 자, 십오 분 있다가 찾아드릴게요. 여기 열한 시 이십 분 상담인가요? 그래픽카드만 들어가면 되겠, 얼마 전에 한 거네요? 그러면 지금 요거는 네 시에 좀 와주세요. 지금 앞에 작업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예.
오늘 몇 시까지?
다섯 시까지 합니다.
그러면은 네 시 반이나 다섯 시 사이에 올게요.
네. 네, 그때쯤. 다 네 시 반까지는 오셔야 돼요.
네.
늦어도. 알겠습니다. 여기 구라고 이게?
네.
친구가 봐도 일 아니면 칠이지.
네, 제가 봤을 땐 일이에요.
이건 누가 생각해, 내 구로 전화를 걸어볼 수가 없다. 이게 어떻게 구고 이게. 숫자 이랬으면 안 돼요 진짜로.
아, 네.
음, 나 욕먹는데 계약서에 이랬으면은 이 욕먹는 사기.
뭐 사기치려고 한 거야.
그래, 사기치려고 숫자 쓴다고 사람들이 생각해.
아, 네.
글자는 틀려도 되는데 숫자는 계약금으로 십만 원만 받을 거예요.
아, 네.
예. 아, 점심? 그러면 그 맘스터치 먹자. 오늘 그럼 밥이 안 땡기면 맘스터치 먹자. 맥도날드 너무 많이 먹었다.
네.
한 쿠팡이츠로밖에 안 되잖아 맘스터치는.
맘도나르도.
큰일 날 뻔했다. 집으로 맘스터치 집으로 갈 뻔했다. 그렇지. 홍대점이 떠야 되는데 갑자기 공덕점이 뜨는 거야. 홍대점 무료 배달이래.
얼마 이상일
우리 그 정도 먹으니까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이상 무료 배달이래.
오만 원 이상이면 제일 못 먹.
오케이, good.
오잉?
대박인데?
그 홍대로 가자 그럼. 양념치킨 싸이버거 세트 이거 맛있나? 싸이버거에서 뭐가 맛있지?
맘스터치 많이 안 먹어봐서.
새우 불고기, 어, 이런 것도 있네. 새우 불고기. 나는 오늘 새우 불고기 버거 세트 먹어볼래. 맥도날드보다 이게 맛있지, 감자가.
전 맥도날드 팝니다. 클래식한 걸 좋아해서.
나도 맥도날드.
음. 아, 나 넣어놔라. 담, 담아라. 이상하잖아. 아까 배달비 공짜로 해놓고 삼만 오천 원치 시켰는데 배달비가 붙어. 아, 십만 원 이상씩 배달비 부... 아니다, 아까 잘못 봤나? 피클 빼주세요. 피클 빼주세요. 피클 피클 다 빼주세요. 피클을 빼주세요. 어. 오늘 당일 주문 좀 더 되겠다. 많이 뺐다. 한 두세 대 보고 당일 주문 몇 대 당일 돌 좀
네.
근데
잡아. 여기 판때기 치우고요. 팔구팔육이요. 작업돼 있는지 한번 보고요.
맞아.
쿨러까지 달아서 램까지 달아서 뒤로 보내고.
수능은 빼고요.
음.
수능은 조금.
수능은 그냥 그 자리에서 에다가
야, 혹시 이러다가 씨피유 바뀌는 거 아니냐?
아 근데 씨피유는 바뀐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램이 한두 번 바뀌었었지.
네, 컴퓨터입니다. 네, 상담 시간 앞으로 조금씩만 땡길게요. 한 시 오십 분 가능하세요? 아니면 두 시 십 분에 그대로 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네, 그러면 한 시 오십 분에
한 시 오십 분으로 할게요. 네.
선생님, 이거 잘
예, 예, 예. 예, 그 오늘 받으시는 날짜인가요? 잠깐만요. 예, 잠깐 번호 확인해 볼게요. 자, 예, 작업 끝나 있습니다. 맞으시죠? 예, 예, 작업 끝나 있습니다. 오시면 됩니다.
삼공이공 아니 에이수스 삼공오공 듀얼.
어, 한 시간 삼십 분 이천에서 왔어요.
어디서 왔지? 경기도 이천.
네.
경기도 이천 한 시간 반. 아까 오늘 받은 거 두 대 끝났나? 한 대는 아까 순행이었지? 지금 벌써 두 시인데? 너 하던 거 끝내고 두 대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 보자. 그렇게 진행할까? 여기 그래픽카드 달아줘야 되는데 세 시까지.
어, 저 조금 이따 자리 나니까. 보내야 돼요.
어, 왜 그래? 다 썼어요? 잠깐만 기다려. 얘가 십육 기가 두 개로 해달라고. 잠깐만, 안에 어떤 부품을 뺀다는 거지? 에스에스디가 두 개인데
이 번, 사 번
다 추가 창고로 쓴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똑같은 걸 가지고 있고
작업실에 꽉 차 있어서
정말 문제가 이거 두 개를 달아달라. 네. 사십 분에 오세요. 운동을 하는데 왜 다리가 더 약해지냐고? 그랜저를 샀어. 천 킬로미터 다닌 그랜저하고 십만 킬로미터 다닌 그랜저하고 어떤 그랜저가 더 튼튼하겠냐? 같이 십 년 된 자동차라도 만...
아니 근데 그거 자폭 개그인 거 아시죠?
운동을 많이 할수록 우리 몸이 소모가 되는 거야. 아주 과학적이잖아.
빡빡이 아저씨가 아니라고 그러는데.
저기 상담 테이블 위에 가방 분실 있으니까 좀 들고 있어 주세요. 누구 것인지. 네, 네, 상담 테이블에 예, 가방은 좀 들어주세요. 지갑하고 들어있으니까. 두 시 반에 찾으러 오라고 하셨던 분이죠? 아까 저 사십 분에 찾으러 오라고 했던 분이죠? 지금 가게 안에 컴퓨터 찾으러 오신 분 있나요? 아, 십 분 전에 오셨어요? 그럼 여기는 세 시에 찾아드릴게요. 지금 앞에 찾는 분들 대기 있으니까 세 시쯤 지나. 저 세 시에 컴퓨터 찾기로 돼 있으신 분? 아, 너, 너 대장은 어디 갔노? 요거 그래픽카드 장착해 주는 것도 해야 된다. 컴퓨터 찾으러 왔나요? 찾으러 오신 대기가 많아가지고 지금 좀 작업은 돼 있는데 찾으러 오시는 시간 적어 드릴게요.
저 찾으러 오신 거 작업하는 저
지금 세 시 사십 분에 사십 분에 찾으러 오세요. 지금 한꺼번에 찾으면 섞이기도 하고 한 번 찾는데 한 십오 분 걸리거든요. 세 시 사십 분에 오세요. 네. 앞에 뒤에 찾으러 오는 팀이 지금 두 팀, 세 팀인가 더 있거든. 나 바쁜 거 아는데 네가 이것 좀 해라 이게.
저 이것도 조립해요.
아, 그래? 거기 해라.
전화 찾고 전화해.
이거, 이거 언제 건데?
이거 오늘 네 시 반, 네 시까지.
아까 사장님 잡으셨던 거예요.
아, 두 대짜리 시작 못했나?
두 대 받, 두 대 잡은 거죠.
지금 하는 중입니다.
한 대 하고 있어서
월요일 거 가면 더 이상 손대지 말고 오늘 것만 정리하자. 월요일 거 더 이상 손대지 말고 오늘 네.
이거 빼버렸다.
세 시 반 상담 와 계신가요? 세 시 반? 아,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하나 뽑는 일단 구동대가 있고요. 위에
세 시 반 상담 오 분만 있다가 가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에 들어가
컴퓨터 찾으러 오셨나요?
아, 됐을까요? 네.
잠깐만요. 저 아까 대구였나?
부산, 부산.
아, 부산.
간단하게 물어봐 주세요. 너무 많이 물어보면
어, 부산은 작업은 다 돼 있는데 찾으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순서대로 지금 찾아, 순서대로 지금 찾아줘야 되거든.
너무 네.
여기는 세 시, 세 시 사십 분에 찾으러 와. 세 시 사십 분에 찾는 팀이 한 팀 더 있는데 그냥 같이 찾아줄 거니까.
아,
어, 알았어. 자, 자, 잠깐만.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여, 여 부산 가야 된다. 비행기 놓친다. 비행기 몇 시 비행기?
아, 천천히 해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직
비행기로 안 갈 거 아니야. 기차로 갈 거잖아. 갈 때는.
여섯 시.
여섯 시 기차. 서울은 지하철이 막혀. 가다가 빨리 가야 돼.
예? 경의중앙 빼고 안 막히던데요.
어?
경의중에서 빼고 안 막히던데.
경의중앙 빼고는 안 막혀.
야, 부산에서 와서 잘 몰라.
네?
야, 부산은 가다가 지하철 신호등 있잖아. 그제?
부산 지하철 사 호선은 타이어잖아요.
아니, 지, 지하철들 과속하잖아요.
아, 부산 지하철은 저번에 탔는데 깜빡이 안 넣고 막 들어오더라고, 지하철이. 어.
그 바퀴가 타이어도 타이어.
그만해, 끝났어, 그만해. 아까, 아까 끝났어, 아까 끝났어.
네, 진짜로 돼 있어요. 근데 진짜 타이어예요.
뭐 타이, 타, 지하철 타이어가 무슨 타이어로 돼 있어, 바퀴가 있는지.
진짜예요. 검색해보세요.
안 검색 안 해볼래.
진짜인데?
그러니까 그냥 아닌 걸로.
보여드릴까요?
아, 안 보이죠, 보여주지 마.
보여드릴까요?
세 시 오십 분 전화 받고 오신 분 있나요?
원래 스텔스 기능은 너무
어떤 업그레이드를 팔 년 된 거면은 램이나 뭐나 다 규격이 안 맞아요. 네. 에스에스디 이백오십 기가하고 하드 한 개하고.
그건 얘.
그렇지, 비싸. 어, 여기다가 이백 기가하고 하드까지 같이 담으면 돼.
네, 얘가 비싼 거라. 저도 비싼 거 사주세요.
네, 저희가
니는 몸 자체가 비싸잖아.
아, 그래요?
그럼 스스로 빛이 나는데 네가 뭐 명품이 필요해?
고급인요.
뭐가 필요해?
돈이요.
오십 분 상담인가요?
네네.
아, 예, 앉으세요. 잠깐만요. 야, 이상한 거 틀어놔갖고 너가 이상한 거 아닙니다.
조조가 이상한 거면 사장님은 전 세계에 있는 조조 팬들을 모욕하신 건데.
일억 오천만의 조조 팬에게 아주 넉넉한 건 아니에요. 포토샵 일러스트에 아이 쓰리를 갈 수도 있고 아이 파이브를 갈 수도 있어요.
아, 네.
네, 두 개는 조금 달라요. 이제 아이 쓰리로 가게 되면 전체적으로 메인보드도 육일공 보드를 쓸 거고 쿨러도 낮출 거라서 가격이 내려갈 거고 아이 파이브로 하면은 좀 올라갈 거예요. 잠깐 오늘 거 다 끝났나? 가져가실 거?
다는 아닙니다. 한 한두 명 남았어요.
제가 하는 거 빼고요.
이 두 대짜리 가져가야 되지. 아, 저 상담, 상담할 타임이 없지.
아, 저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데이터는 아예
할 수 있어?
네, 저 할 수 있어요. 바나나 우유 한 잔만 마시고 할게요.
어, 일단 바나나 우유 저거 창, 냉장고에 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저 퇴근하면서 마실래요.
그래, 퇴근하면서 마시고 가라, 바나나 우유. 램은 그냥 기본으로 십육 기가로 갈 거예요. 아까 부품만 사러 오신 분 좀 봐드려라, 이제.
아, 오시면 바로 봐드릴게요. 어디 있는데?
어, 현호야, 여기 네 시 오셨다. 네가 좀 알아서 해드려라. 거기는 뭐 더 가져갈 거 있나, 학생들?
이걸로 하면은 사장님, 그 두 대 중에서 하나 끝났습니다.
어.
네, 맞아요.
이거만 사가지고 연장 찍어라. 네. 어제
잠깐만, 아, 여기 앞쪽으로 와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십 분 전화 받고 오신 분 있나요?
이거 작은 게 두 개 남을 수 있는 거라고
자네 대학생인가?
아니요, 고삼이요.
고삼이야? 어, 고삼 올라가는 거야?
네, 저 이제 고삼 올라가요.
니 고일 올라가고? 네. 그래픽카드를 전혀 안 들어가고 피파가 되겠나? 아니, 예산에서 안 돼요.
아, 회사에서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그럼 어느 정도 돼야 돼요?
피파가 돌아가려면 야, 일육, 야, 일육오공으로 피파 되나? 일육오공으로 된다고 그래도 가기 전에 밖에 있는 파워 다 집어넣고 가야 된다. 세척도 같이 해야 된다. 밖에 엄청 싸워나가지.
아, 저 먼저 하고 있을게요.
몇 박스나 있노? 아까 없, 자리가 없어갖고 이거 파워도 무거워서 같이 카트에 아, 수냉쿨러하고 다 왔구나. 선호하고 같이 가면 물건 정리 조금만 해놓고 월요일 어차피 우리가 또 해야 되는 거니까. 선호는 삼월 일일날 쉰다고 그랬지?
네, 이건 안 하냐?
어? 이거 한번 정리하고 할게.
나 이거 좀 바꿨으면 좋겠어, 스타벅스 애들. 종이맛 커피를 마셔야 되냐고. 이게 뭐, 이거는 뭐 공짜로 나오나? 이게 네 나무 아이가 나무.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는 지구를 지- 지켜달라고 말합니다, 항상.
우리가 지구 지키면 그 저 오른쪽에 사는 애들이 우리가 있잖아, 한 달 내도록 분리수거 해봤자 저 오른쪽에 땅덩어리 큰 그 애들이 있잖아. 우리가 일 년 내도록 분리수거하고 뭐 쓰레기 줄이고 해봐라. 뭐 걔들 이, 이, 여기 피자 한 조각 먹고 갖다 어, 어. 죄송합니다. 저는 어느 특정 국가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요, 저기에요, 여기에요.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아니, 우리같이 쪼매난 <laughs> 인구 작은 나라들이 많이 아끼면 뭐하노. 너가 아껴야 될 거야. 너가 유엔 사무총장 출마를 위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음, 다음 주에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야, 이제 우리도 마무리하면 되지. 자, 저 커피 선호가 마시던가, 이가?
제가 마시던 거예요.
어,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정리 좀 하자. 야, 오늘 정말 많이 뺐네. 오늘 한 스무 대 나간 것 같다. 여기 바닥에 있던 게 한 열두 대 되고, 오늘 조립한 게 열 대, 열 몇 대 되잖아. 한 스무 대 이상 나갔네, 오늘. 싹 빠졌네. 아유, 깨끗하다. 지금 봐서 한 다음 주 한 수요일, 목요일부터는 당일 주문, 당일 조립 되겠다, 이제 웬만하면은. 자, 이게 월요일 것들이지. 월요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대 정도 있네. 또 있네. 월요일하고 화요일. 화요일은 또 왜 이리 많노? 일단 열심히 달려보자. 아우, 그래도 야, 많이 뺐다. 저번에 최고 많을 때 칠십 대 밀려 있었는데 지금 한 서른다섯 대 이거까지 해서 지금 많이 빠졌네. 오케이 구글, 구십 년대 인기 발라드.
안 돼, 꺼. 케이스 뒤에는 피크 이쁘지 않나요? 피크.
내가 피클 싫어하는 거 하나 모르나, 너그 사장.
피크. 펜더랑 깁슨입니다.
아, 피크. 옛날에 이거 피크 만들어서 썼어 우리는.
아, 진짜요?
음, 그 뭐야, 책받침 있지. 옛날에 브룩실즈 책받침, 피비캐치 책받침. 책받침 삼 대 여신 모르나? 브룩실즈, 피비캐치 하면 누구였더라? 아니, 전, 전지, <laughs> 전지현 씨, 물론, 아, 죄송합니다. 전, 브룩실즈, 피비캐치, 아, 소피 마로스.
그게 뭐예요?
이 지금, 아니, 소피 마로스가 그게 뭐예요, 캔 거야?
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냥 귀엽다는 말.
아, 기억, 이거 뭐 이상한 손가락 아니지?
에?
손가락 할 때 조심해야 돼. 손가락에 뭐 이상한 게.
이게 뭐야? 아, 이거 그겁니다. 그, 아, 이거구나, 그거.
손가락을 다 짜.
이거 그거예요. 이, 이십 세기 소년 친구. 우린 친구잖아.
일로와. 죄송합니다. 손가락을 다 짜. 손가락 조심해. 피가 비싸단 말이야.
네, 예?
픽 한 개 옛날에 비쌌어 그거.
이게 비싸요? 이거 지금 삼백 원인데?
우리 때도 삼백 원이었어. 그러니까 비쌌다고 그때는.
아,
우리나라 삼 대 책받침 미녀 아나?
전지현, 김태희,
죄송합니다. 전지현 씨는 훨씬 더 뒤고, 이미연,
김태희,
바람아 멈춰다오 이지연. 아, 또 한 사람 누구였더라?
이영애.
아니, 이영애 씨는 훨씬 뒤고 <laughs> 이미연, 바람, 이지, 이지연 한 명 또 있었는데. 이미연 씨 이런 사람 이름 모르나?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거기에 나왔던 그 영화관에 가서 봤잖아. 거기서 이미연 씨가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살아보니까 개뿔 행복은 성적순이지만. 슬슬 퇴근 준비하자 이제.
저기 보면 그래픽카드가 여기 나오는 이유는 아예 갖고 그냥 꽂을 수 있는데.
네, 들어가세요. 몇 살 때부터 연수를 했는데?
저 그냥 대, 성인 되자마자.
그래, 맞아. 그렇게 하는 게 맞아. 미국 애들은 뭐 고등학생부터 한다는데 운.
이거 들고 감사합니다.
응, 들어가. 응.
여기는 편 맞습니다.
야, 다 들어왔나?
제가 완전히 다 해버렸죠. 이제 박스만.
밖에 것도 들어올 거 있을 건데. 너 차 안 탈래? 좋은 차 하나 소개시켜준다니까? 우주 최강 크루즈.
아니요, 저 미국 차 별로 안 좋아해요.
야, 미국 차 아니야. 국산차야.
저, 저 국산차.
공장은 국산에서 있어. 국산차 안 좋아한다고? 좋은 중고차 한 대 소개시켜줄라 했더만.
저는 케이 파이브나 아반떼가 좋습니다.
야, 월요일날 이거 수리 이거 봐야 되는데. 수리 두 개나 있는데. 정리하자. 이걸 안 껐네. 어우, 자. 정수기도 꺼야 된다.
아, 정수기도 꺼요?
주말이니까 정수기도 끄고. 여기 밑에 전기 안 껐다, 밑에. 주말에는 전기 한 번 더 보고 가. 에어컨 다 껐지? 자, 고생하셨고 오늘 비 온다고 하고. 이 영상 올라가고 다음날이, 다다음날이 대통령 투표가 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가자.